선우야, 생일 축하한다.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보지 마라.
날씨 좋다 애들 모아 놀러 가자. 자기 하와이 어때 밤에 칵테일 한잔. Love my fam 명절 시끌벅적 모여. 당연히 만나고 싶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뭔가 지금 배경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여기는 제 방이고요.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방을 좀 바꿔봤어요. 오늘은 이 얘기를 할 게 아니에요. 9일 뒤에 4월 12일이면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인 더보이즈 선우의 생일인데요. 저는 그럼 어딜 가야겠어요? 생일이니까 생카를 <laughs> 돌러 가야죠. 그래서 선우 생일 축하를 위해 쓸 자금 및 약간 생카 투어 경비 마련 목적으로 최애 적금을 마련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최애 적금이라고 아시나요? 이 덕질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테지만 내 최애가 특정한 행동을 할 때마다 일정한 금액을 저축하는 걸 최애 적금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카카오뱅크에서 최애 적금 서비스가 출시됐다고 해요. 제 더비로그를 진짜 많은 분들께서 봐주셨다 보니까 이제 카카오뱅크에서 협업 제안을 주셔서 정식 런치 전에 미리 사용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어요. 작년에 생카 갔을 때 약간 굿즈 사고 커피 사고 이래가지고 한 10만원 정도 썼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생카도 비슷하게 한 10만원 정도 모아보려고 해요. 최애적금이라는 게 약간 통장을 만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개인 V앱을 했다 하면 뭐 얼마, 단체 V앱을 했다 하면 얼마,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선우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선우 적금이라고 만들어놨거든요. 원하는 최애 사진으로다가 이렇게 계좌 커버도 꾸밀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선우 사진으로다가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지금 여기 배경이 약간 자주색이잖아요. 그래서 사진별로 다르게 적용되는 컬러 테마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돈 모으기 규칙도 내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선우 생일이 4월 12일이잖아요. 그래서 선우 생일에는 이렇게 41,200원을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따로 금액을 입력할 필요 없이 터치 한 번이면 바로 끝나거든요. 그리고 또 선우가 위더보의 셀카를 올렸을 때는 10,000원, 남찍사는 5,000원 이렇게 설정하고, 요즘 <laughs> 버블을 좀 자주 오는 것 같아서 메시지는 1,000원, 영상은 3,000원, 셀카는 5,000원, 그리고 유튜브에 선우 나오는 컨텐츠 빰빰 소셜클럽 업로드되면 10,000원, 그리고 또 위버스에서 라이브하면 또 10,000원 넣어야지. 오늘은 4월 4일이고요. 오늘은 선우가 버블을 정말 많이 왔어요. 셀 수가 없거든요. 이 55개라는 숫자가 다 선우가 온 건 아니고 제가 주연이 버블도 하고 있어서 주연이랑 같이 온 건데 지금 얼마를 넣어야 되는 거야? 선우 버블 메시지 하나당 1,000원이었잖아요. 제가 보기에 오늘 메시지 한 20번 왔거든요. 그래서 20번을 <laughs> 눌러볼게요. 하나, 둘, 그리고 입금하기 누르면 되게 귀엽게 막 이렇게 이모티콘도 뜬다요? 아까는 버블 딱 처음 눌렀을 때 비눗방울이 막 이렇게 떴는데 이거 뭐야 이거. 오늘은 4월 5일 수요일이고요. 안경을 쓰니까 진짜 오타쿠 같네? <laughs> 오늘은 선우가 버블을 오지도 뭐 어떤 것을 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최애적금을 꼭 이유가 있어서 해야 되나? 그리고 적금을 꼭 하루에 한 번만 하라는 이유는 없잖아요. 카카오뱅크 최애적금은 어차피 자유롭게 돈을 마음대로 넣고 싶을 때 넣을 수 있거든요. 규칙 하나 더 추가해야겠다. 그냥 좋아서는 5,000원. 오늘은 그냥 좋아서 입금한다. 벌써 26,000원이나 모았다. 오늘은 4월 6일 목요일이고요. 저는 대학생이기 때문에 선우 생일 당일에는 생카를 못 가고 생일 3일 전에 생카에 방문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선우 생일 기념 41,200원은 오늘 입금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납입하면서 메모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최애를 향한 내 마음을 기록할 수 있어요. 선우 생일 미리 축하해. 저는 이렇게 한번 메모를 남기고 입금을 해볼게요. 선우 덕질도 하고 돈도 모으다니. 선우야, 돈 벌게 해줘서 고맙다. 그리고 태어나줘서도 고맙다. 이게 좋아하는 아이돌이 잘 할 때마다 사랑하는 만큼 돈을 넣다 보니 기분 좋게 돈을 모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4월 7일 금요일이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선우가 출연하기도 하는 빰빰 소셜클럽이 업로드되는 날입니다. 저녁 6시 업로드인데 지금 미리 납입하려고요. 아, 그러면 여기 유튜브 컨텐츠 이거 <laughs> 입금해볼게요. 벌써 22번째 입금이에요. <laughs> 이게 빰빰 소셜클럽이 약간 술 마시면서 술게임 배우고 좀 그런 건데 진짜 재밌고 그중에서도 선우 얼굴이 진짜 재밌고 <laughs> 벌써 77,200원. 그리고 오늘 위더보에 선우가 글을 2개나 올렸는데 둘 다 셀카는 아니고 이것도 납입을 해야 되는데 이거 남찍사도 아닌데? 그냥 게시글으로 칩시다. 위더보 게시글. 위더보 게시물 오늘 2개 올렸으니까 3,000원씩 2번 입금할게요. 와, 벌써 83,000원이나 모였어요. 오늘은 4월 9일 일요일 선우 생카 가는 당일날인데요. 일단 오늘 모닝곡은 환상고백으로 시작합니다. 환상고백에서 선우 마지막 파트 진짜 질이거든요. 선우한테 버블이 28개 나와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셀카인지 메시지인지 확인해봐야 되구나. 다 메시지. 이거 28번 하면 돼요. 선우야, 셀카도 좀 보내줘라. 제 예상 금액은 10만 원이었는데요. 벌써 11만 원이나 모였답니다. 기대보다 많이 모여가지고 오늘 생카 방문해서 아낌없이 정말 많이 많이 축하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나 오늘 선프 같아? 근데 오늘 덜 선프 같아?
응.
오늘은 뭐 같아? 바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준비 다 하고 희수랑 서울 가는 버스 탔는데요. 한숨도 안 잤더니 너무 피곤해. 선우 생일은 챙겨야 해. 야, 진짜 나는 카메라 각도를 1도 신경 안 쓰는 것 같지 않냐?
야, 가보니까 각도의 중요성 그거.
각도의 중요성 이러고 목소리도 바뀌어야 돼.
이쁜 척 해야 돼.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뭔데요?
짠! <laughs> 귀엽죠?
너 지금 뭐 하는?
여기 이쁠 것 같고. 희수 취향.
어?
이거 내 취향.
이게 내 취향인데?
이거 예쁘지 않냐 이거?
이거 예뻐.
이거 네 취향 아니야?
이게 김민주 취향.
아, 김민주 취향. 지금 시간은 11시고요. 저희는 지금 막 서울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저번에 생카 돌던 것처럼 이번에는 아마 특전은 못 받을 것 같고. 근데 더비로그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맞지?
얼굴 안 보이지?
싫어. 난 내 주대로 고집할 거야. 저희 오늘 동선이 일단 첫 번째가 저희 스타클링.
여기 이게 다 있어서 사진을 찍고 갔다가 찍고 밥을 먹고 이렇게 하고 밑으로 가서 앨범 하면서 마지막 카페 하고 집에 오면 될 것 같고.
그렇게 가자. 첫 번째 카페. 이름이 뭐라고?
스파클링? 시발까?
여기 보고 해봐.
시발까? 이런 가슴?
<laughs> 스파커? 이 바로 앞에도 있네?
컵이 드시고.
예쁘면. 창민이 생일은 6달 남지 않았어요?
맞아요.
11월인가 10월인가?
11월입니다. 11월.
창민이 손민수 안 하면 뭐 죽는 병에 걸렸어?
이건 이제 있는지 모르겠죠.
짜잔. 여기 컵홀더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내 취향. 오늘 생카에서 쓰는 돈은 다 카카오뱅크 최애 적금으로 모은 돈으로 쓸 겁니다. 맞아. 하이디라오도 어쨌든 덕질이야. 생카 도는 날에 먹었으면 그것도 덕질 비용 아니야?
사실 그런 셈이지.
경비, 경비.
그녀가 도전합니다.
선우야, 제가 너를 위해 밤을 새고 왔단다. 커피를 안 먹는데 커피를 마셔보겠다.
우와.
선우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남겨보겠습니다. 와, 나 근데 글씨 개못씀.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니 여기 케이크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줌마, 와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세트가 음료 하나 디저트 하나래.
여기는 틸다제이라는 카페인데 컵도 너무 귀엽고 일단 이 케이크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귀여워. 내가 동물의 숲 얘 뽑으려고 얼마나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럭드 딱 오늘 2장만 하는 거야. 희수야, 이게 또 되고 또 되고 또 되면 안 된다. 나 이거.
얘 나 아닌가? 뭐 같아?
아니야, 난 얘야.
깜짝 뭐야?
미니, 아.
여섯 가지 종류 중에 고르시면
네, 감사합니다. 럭드 했는데 미니 액자 나왔어요. 오늘 약간 스타트도 좋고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분이 좋으니까 최저금 5,000원만 넣는 거야.
갑자기?
기분이 좋으니까. 그냥 좋아서 벌써 11만 7천 원이야.
님.
제가 약간 카카오뱅크 최애적금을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자유로운 출금이 가능해서 돈 관리에 부담이 없어요. 우리 유딩이 분들 중에서도 덕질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최애 덕질할 때 덕질 자금 모으는 용도로 한번 최애 적금 사용해보세요. 이거 그것도 된다?
뭐?
그 공유하기 기능 있어가지고.
친구한테 나 이만큼 모았다 할 수 있어?
응. 이거 여기 공유하기 누르잖아.
근데 좀 괜찮다.
그러면 카톡이랑 트위터랑 해서 나 이만큼 모았다 자랑할 수 있어.
나쁘지 않네? 약간 그거 되겠다. 친구들끼리 진짜 모으기로 했으면은 나 찐이야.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기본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다?
예쁘지? 다양한 3개나 있어가지고. 근데 난 이게 제일 내 취향이긴 한데 쩌렁쩌렁하게 나도 자랑 한번 해볼까?
부끄러워.
하지마. 너 내가 부끄러워? 구독자분께서 선물도 주셨어요. 귀염이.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이 아잠마는 얼굴 안 먹는 거임?
너무 아까워요.
진짜 이쁘게 꾸며놓으셨어요. 진짜 예쁘다. 이제 세 번째 생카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제 나와바리거든요, 홍대. 아, 날씨 진짜 좋아. 이거 선우 생일이라 그럼. 작년에도 왔던 로우필름. 작년이랑 또 느낌 엄청 다르네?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됨. 쿠키 너무너무 귀엽. 덕질은 꽤나 많은 돈이 들어간다. 덕질 자금 모아놓길 잘했다. 여기 특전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세트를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라이터도 주고 요 연력도 주거든요. 근데 컵도 너무 예뻐. 그리고 기본 특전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덤코야키. 근데 문제는 밖에 앉을 곳이 없어서 저희 그냥 계단에서 이러고 있어요.
그냥 희수는 그냥 사람.
유던 여자 어떤데? 프리존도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고 진짜 잘 해놨다. 이거 타코야키 진짜 갖고 싶다. 진짜 갖고 싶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돈도 없지 우리 진짜. 선우야, 생일 축하한다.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보지 마라. 저번에도 여기였는데. 귀여워! 우리 이거 하자. 아니? 뭐하지? 다 너무 잘 나왔다. 헐, 너 왜 이렇게 예쁨? 선우 아내로 발탁되었습니다. 김민주가 우리 질투했으면 좋겠다. 우리 둘이 이런 예쁜 거 찍었다고. 너무 예뻐. 여기는 OL 커피? 는 카페도 너무 예쁘고 특전도 너무 예쁘고 그냥 다 예뻐서 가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고 특전이 다 품절났대요. 그래서 그냥 안 감.
지금.
이제 드디어 밥 먹으러 갑니다. 근데 원래 덕질하는 날에는 하이디라오 필수거든요. 맞죠?
당연하자.
그래서 하이디라오 가서 예절 찍고, 그리고 건희소스 진짜 미친듯이.
맞아. I'm okay.
가격 미쳤네 진짜. 이래서 둘이 오면 안 된다고. 저희가 왔거든요? 들어왔는데 밖에 말고 갑자기 방을 배정해 주셨어요. 저희 보고 여기서 편하게 먹으라고. 갑자기 특실 받은. <laughs> 좋다. 진짜 조용하고 좋다.
잘 쓰고 있어.
헉, 부럽다. 참깨 1,
2 할 거야, 2.5 할 거야?
2.5.
나 지금 부자가 된 느낌이야.
맛있게 먹어. 이거 연유꽃빵 존맛.
근데 나도 미친놈 먹는데.
잘 먹었습니다.
선우는 말캉들 중에 뭘 좋아할까? 맛있어. 아까워. 3,900원 안 먹을래. 누가 이거 줄기래? 이거 아닌 것 같아. 먹어봐, 한번. 도전해봐. 어차피 버릴 거니까. 이거 근데 최애적금 지금 막 다른 데서 쓰고 있는 거야?
그냥
그냥 네가 계좌 만들어서?
어, 카카오에. 그냥 체계적이지 않았어. 그냥 기분 좋으면 15만 원, 20만 원.
어, 기분 좋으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돈 있으면 한 30만 원 이렇게 묶어놓고 애들 뭐 이제 콘서트 하거나 이러면 이제 한 번에 쫙 쓰고.
이제 하이디라오 푸파하고 꽃집 갑니다. 생꽃이라 해야 돼?
생꽃?
생일꽃집. 꽃집은 처음이야. 특전이랑 꽃 해서 6,000원이지. 나에게 꽃 사주는 건 처음이야. 선우 덕분에 나에게 꽃도 선물하기. 선우는 좋은 남자야. 그러니 나와 결혼해. 어딜 가든 선우를 축하하고 있네. 이번엔 On Your Side라는 꽃집. 선우 생카 왔는데 마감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포스터라도 받았어요. 아, 이제 지친다. <laughs> 집에 보내줘. 이거 약간 쿠로미 젤리 음료수래요. 귀여워. 여기 특전은 이런 느낌. 나 오늘 아메리카노 몇 잔째야? 거의 5잔째 아님? 그냥 먹어도 먹어도 졸리냐? 구독자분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카페는 비트로드 카페. 나 뉴진스. 엄마 엄마 God is 제가 제일 오고 싶었던 카페거든요. 진짜 컵이 너무 예뻐요. 오늘 처음으로 시킨 음료수는 초코라떼. 진짜 아메리카노만 한 6잔 먹었는데 죽을 것 같아. 갑자기 앞에서 엘깡을 하시는데 까자마자 지군이 떴네요.
49,500원?
그거가?
아니, 3개.
그건 뭐야?
그 앨범처럼 뭐 이거 스티커가 있는 거라고 하는데.
어허. 애들 한 명씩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아니야.
내가 하나만 살아야지, 이수야.
하나씩 샀잖아, 그래서.
하나만.
이거 진짜 예쁘다, 포장지. 이거 뭐야? 김선우다.
이제 생카 다 돌고 지하철 타러 가지롱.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뱅크와 함께하는 더비로그를 찍어봤는데요. 지금 출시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는데 프로모션 상품은 5개 광고 부자 지원, 덕질 지원금 10만 원이라고 해요. 최애적금 출시하면서 이번에 카카오뱅크에서 삼성역, 강남역, 홍대입구역에 최애 얼굴을 크게 걸 수 있는 5개 광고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들 잘 알겠지만 지하철 이렇게 지나가다가 최애 얼굴 걸려있으면 괜히 힘나고 막 기분 좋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최애적금 만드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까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